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 오월 십이일 여러분 금요일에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은 봄날의 햇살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유쾌함을 주고 따뜻함을 선사해주는 소중한 분들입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시편 십육 편 삼 절에서는 땅 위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며 하나님의 영광이며 하나님의 면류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참 묘합니다. 생각대로 되어집니다. 믿음대로 되어집니다. 말한 대로 되어집니다. 구한 대로 되어지고 심은 대로 되어지고 행동한 대로 되어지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은 꿈으로 들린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꿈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현대인들의 꿈으로 말씀하시느냐? 현대인들이 너무나 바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깊게 대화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시간이 많지 못합니다. 아침부터 밤에까지 땀 흘리고 수고해야 되고, 또한 경쟁사회 속에서 노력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마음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성경에 보게 되면 창세기의 요셉이란 사람도 꿈을 꾸는 사람이었고, 또 바로 왕도 꿈을 통하여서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의 계시를 받게 되었고, 느부갓네살 왕도 꿈을 꾸는 사람이 되었고, 또한 어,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 또한 꿈에 천사의 방문을 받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꿈을 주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면 좋은데 때로 하나님은 꿈이라는 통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통로가 되어집니다. 민수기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하나님께서 선지자가 있을 때 이상 중에 환상 가운데 말씀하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대화한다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욥기 삼십삼 장에 보게 되면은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의 이상 중에 사람의 귀를 여시고 인치듯 교훈하시나니 이는 사람으로 그 꾀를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에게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꿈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과 환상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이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꿈을 한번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야곱이 밧단 아람을 향하여서 나아갈 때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이삭과 헤어져야 됐고 또한 에서의 그러한 추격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불투명했습니다. 불확실한 내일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는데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사닥다리가 하늘나라까지 연결된 것을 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꿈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야곱이 잠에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바로 그곳이 베델이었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갈 길을 몰라 할 때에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실 수 있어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고 설교 말씀을 통하여도 인도하실 수 있으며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게 하시고 또한 꿈과 환상을 통하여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프로이드라고 하는 심리학자는 꿈을 주목한 사람이었지요. 프로이드가 말한 것은 꿈은 현재의 욕구가 불만족할 때 꿈으로 표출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꿈에서 무엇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현실 세계에서 욕구가 충족되지 않았기 때문에 꿈으로 표출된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저는 예전에 꿈을 꾼 적이 있었습니다. 그 꿈에 보게 되면 좋지 않은 꿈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고향에 내려가려고 할 때에 제가 아는 여인이 그것을 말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지요. 꿈은 꿈이지 사람이 무슨 꿈을 믿느냐고. 제가 무지했습니다. 무지하니 용감했습니다. 과감하게 버스를 타고 이제 고향에 내려가게 됐는데 휴게실에 들리게 됐습니다. 이때에 두 명의 남자가 다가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미군 부대에서 구한 카메라가 있습니다. 당신이 돈을 주고 이 카메라를 구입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저는 학생 신분이었고 돈이 없었습니다. 물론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도 없었습니다. 카메라 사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손에 있는 반지는 뭡니까? 그것은 약혼 반지였어요. 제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약혼 반지를 빼주면서 카메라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그 카메라를 이용했느냐? 아니요. 한 번도 이용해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꿈에 오늘 있을 일에 대하여서 미리 경고하셨는데 저는 꿈의 경고를 완전히 무시하고 소중한 약혼 반지를 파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저의 인생 가운데 꿈으로 인도한 것이 참 많았습니다. 어, 제가 서울 이문동의 외국어대학에 공부하고 있을 때 말입니다.
어, 성충교회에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꿈에 그 교회 목회자가 꿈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박 선생, 지금 교제하고 있는 자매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자매가 아니야. 그 자매는 목사님 딸이었습니다. 그 자매의 친인척 가운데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아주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꿈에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자매가 아니다. 제가 꿈에 그 목회자에게 항의를 합니다. 아니, 왜 그러십니까? 남의 결혼을 축복하지는 못할 망정 왜 좋지 않은 소리를 합니까? 그런데 일주일 만에 그 꿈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주일 예배를 마치고 오후에 어느 시간에 대화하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박 선생, 내가 기도해 보니까 지금 교제하고 있는 자매는 박 선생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자매가 아니야. 꿈이 현실로 이루어질 때 저는 더 이상 할 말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꿈을 통하여서 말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꿈을 무시하면 되지 않습니다. 물론 프로이드와 같이 현실 세계에 불만족한 것이 꿈으로 표출될 수 있어요. 그것은 우리의 내적 상태를 우리가 파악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예언적으로 꿈을 보여줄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의 욕구 불만도 꿈으로 표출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인 꿈을 절대 무시하면 되지 않습니다. 꿈을 기록해 놓아야 되고요. 꿈을 추적해 보아야 되며 꿈을 해석하려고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꿈은 예언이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어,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말은 예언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하게 되면 그 말한 대로 인생은 되어집니다. 오늘 또 참 좋은 날입니다라고 선포하게 되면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의 신체의 모든 기관들은 오늘 인생의 참 좋은 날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참 재수없군, 오늘 좋지 않은 날이야, 그렇게 말하게 되면 여러분의 뇌와 온 몸은 좋지 않은 상황을 떠올리게 되고 온 몸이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뇌과학자들은 말하지요. 사람의 뇌에는 가상의 뇌가 있다고 말입니다. 생각대로 반응하는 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꿈 또한 예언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언을 주시는 이유는 기도와 영적 전쟁을 통하여 악한 영을 물리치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제가 대학생 시절에 그날 있을 것을 미리 아시고 기도하고 준비하라고 하는 그러한 음성이었는데 제가 무시할 때에 저에게는 약혼 반지를 빼앗기는 아픈 경험이 있게 되었습니다. 꿈은 예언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꿈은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꿈을 깔아뭉갠다. 위험한 행동이 됩니다. 꿈을 무시하다가 낭패를 볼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지요. 하나님이 지혜를 뽑아가니까 계약서를 읽어보지 않고 서명을 하고 백억을 빼앗겠다고 말이지요. 어, 꿈은 예언적입니다. 바로 왕은 이집트의 칠 년 흉년과 풍년의 사건을 꿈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어릴 때에 꿈을 꾸었습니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를 향하여서 절하는 것을 꿈을 꾸게 되었고요. 자기가 묶은 단이 있고 형제들이 묶은 열한 단이 자기의 볏단을 향하여서 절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언적인 꿈이잖아요. 여러분이 꾸고 있는 꿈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꿈은 예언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꿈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꿈을 이루어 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루어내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들었지만 내 삶은 죄악과 동행하고 있다면 결코 그 꿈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예언적인 꿈을 주었다고 한다면 그 꿈을 이루어 가려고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꿈 가운데에 링컨 대통령의 꿈이 있습니다. 어느 날 링컨이 꿈을 꾸었습니다. 백악관에서 사람들이 통곡하며 울고 있는 꿈을 꾸게 됐습니다. 백악관에서 장례식이 난 겁니다. 링컨이 과연 누가 죽었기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는가? 그 울음소리에 따라서 관 옆에 가보니까 그 관에 자기가 누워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주일 만에 링컨이 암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백악관의 도서관에 링컨의 꿈이 기록되어져 있다고 하는 거죠. 링컨은 예언적인 꿈을 무시했기 때문에 자기의 죽음을 막지 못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꿈을 통하여 말씀하시게 되지요. 느부갓네살 왕도 예언적인 꿈을 꾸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꿈에 해석하는 사람이 없어서 갈대아의 박사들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할 수가 없게 되었고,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영에 충만했던 다니엘만이 그 꿈을 해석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꿈을 한번 해석하는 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꿈은 예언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해석하고 분별하는 지혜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다니엘 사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장이가 들어왔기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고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못하였느니라. 그런데 다니엘은 그 꿈을 꾸-, 듣자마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응하기를 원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왕이여, 나의 가난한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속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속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하고 가난한 자를 착취하고 불의를 행하게 되면 그가 쫓겨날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충고하는 겁니다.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짓지 마옵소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선하게 살아가면 혹시 하나님께서 왕의 앞날을 장구하게 하시리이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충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정신 이상이 되어서 칠 년 동안 들에서 생활하게 되었고 그의 머리털이 독수리 머리털처럼, 그의 발톱이 독수리의 발톱처럼, 손톱과 발톱이 완전히 이 날카로운 야인같이 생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칠 년 만에 하나님께서 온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요 하나님만이 인생의 주관자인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 온전한 정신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꾸었지만 해석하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갈대아의 술사와 박수들 또한 지식이 많은 사람이었지만 왕의 꿈을 해석하는 지혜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했던 다니엘은 왕의 꿈을 듣자마자 해석할 수 있었고 왕에게 충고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꿈과 환상을 통하여 말씀하시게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꿈을 해석하고 분별하는 능력이 필요하게 되지요. 어떤 분이 이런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대학병원에서 대수술을 하게 되는데 꿈에 큰 개와 싸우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큰 개를 물리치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고 하는 거죠. 이것은 곧 그녀가 병마와 싸워 이기고 건강이 회복될 것을 의미하는 꿈이었습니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인생은 해석인 것처럼 꿈 또한 해석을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불길한 꿈을 꾸었다가 꾸었다고 할지라도 해석을 긍정적으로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수능 시험을 앞에 두고 이 볼펜이 책상에서 떨어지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때에 이 학생은 아, 내가 대학 입학고사에 떨어지는구나. 책상에서 떨어졌으니까 아, 이번 시험은 글렀구나. 이렇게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아니, 책상 위에 있는 볼펜은 불확실하지만 땅에 찰싹 붙었으니 당신은 이번에 들 것입니다. 똑같은 꿈이지만 꿈을 꾼 사람은 부정적인 해석을 했고 누군가는 찰싹 붙는다고 하는 긍정적인 해석을 주었습니다. 결국 이 젊은이가 두 번째 해석한 사람처럼 대학 입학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꿈은 해석입니다. 여러분이 마음 먹는 대로 인생은 되어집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생각대로 인생은 되어지기도 하고 믿음대로 되어지며 구한 대로 되어지고 꿈대로 말한 대로 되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꿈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꿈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꿈을 해석하려고 노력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꿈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의 삶에 기쁘고 행복하고 좋은 일들이 많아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 제가 올해에 꾸었던 꿈을 한번 이야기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어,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에게 오륜교회에서 어, 교회가 분립되어 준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은 그 교회를 저에게 준다고 하는 거예요. 아주 천평되는 넓은 교회인데 작년이 천명이 됐습니다. 다음 시대 아이들만 천명이 되었습니다. 교회가 이사한다고 하면서 사람들로 북적댔는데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모릅니다. 원래의 꾼 그 꿈이 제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음성, 그것을 마음에 붙들고 기도하면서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꿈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으로 말씀하셨고 야곱에게도 꿈으로 말씀하여 주셨고 하나님은 꿈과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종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와 우리 교우들이 자기의 꿈을 주목하며 꿈을 해석하고 분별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우리가 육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마위로 축복하심이 하나님의 음성인 꿈을 주목하며 꿈을 통하여 계시를 받으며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랑하는 교우들 머리 머리 위에, 영상으로 예배드린 존귀한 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삶 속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